그냥 김장환 목사님이 압수수색 당한 걸 보고 틀림없이 다음에는 나한테 오겠다. 난 예측하고 있었다니까, 예측하고. 그래도 내가 뭐 하나도 감추는 거 없어. 나는 당당한 거야. 칠 년 동안 내 광화문 운동하면서 하나도 난 숨김없이 해버려요. 네. 자, 다음 질문 없죠?
뭐 지시하신 적도 전혀 없다는 입장이신 거고 아까 말씀 주셨지만.
네. 저는 지시할 위치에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랑제일교회는 이영환 목사님이 이끌어가는 나는 은퇴로 포렌식, 핸드폰, 내 핸드폰 없어, 없어, 없어. 그 우리 집에 한번 가보세요. 가보시면 아무것도 없어. 이것만, 이걸 압수수색 하려고 그랬다. 그래서 내가 그럼 난 핸드폰 못 쓰니까 이걸 차라리 포렌식을 해가지고 가라. 그래서 유에스비 넣어가지고 포렌식 해가지고.